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어, 벌레잡이 제비꽃을 이게 작년에 사온 게 어, 너무 이제 좀 커서 화분이 너무 좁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넓은 데로 지금 다시 심으려고 하거든요. 그런데 어, 얘는 이 다육이 흙하고 좀 틀린 흙으로 해야 된다고, 그래서 이 피트모스라는 흙에다 해야 된대요. 근데 이 피트모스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 어, 여기 보이시나요? 이탄토 습지, 늪 등의 수생식물류 및 그 밖의 것이 다소 부식화되어 쌓인 것이래요. 이걸 이제 피트모스라고 하는데, 이 제비꽃은 피트모스에 <laughs> 심어야 된다는 얘기를 그 정, 미니정원님이 가르쳐 주셔가지고, 이 흙은 또 뭐 농원에 찾으니까 잘 없더라고요. 그래 어떻게 어디서 하여튼 어, 있는 데서 <laughs> 사, 사게 됐어요. 근데 이걸 요새 안 쓰고 한참 뒀더니 너무너무 말라가지고 물을 흠뻑 적셨는데요. 음, 이렇게 물을 아까 이렇게 잔뜩 이렇게 축여놨거든요. 여기다가 이제 이걸 하나씩 옮길 거예요. 이게 뿌리가 이렇게, 이게 처음에 조그만 게 왔었는데, 음, 이렇게 좀 크면 몇 개월 동안에 크면서 뿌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음, <laughs> 제가 삼각바를 처음 써보는 거라 <laughs> 화면이 제대로 잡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얘는 잎꽂이가 너무 잘 돼가지고요. 어, 잎이 떨어지면 그 자리에서 그냥 또 이렇게 한 개씩 개체가 돼요.
어, 요렇게 조그만 것도 놓으면 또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. 얘들도 처음에 요만한 게 왔는데 요렇게 됐어요. <laughs> 이 방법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음, 미니정원님이 가르쳐 주신 그냥 영상에서 보고 제가 제 나름대로 해보는 거예요. 음, 큰 거를 가운데다 심어야 되겠다. 어, 얘가 모체였는데 얘도 여기다 옮겨야 돼. 가운데다가 모셔야지. 꽃이 계속 올라왔었는데 지금은 멈춘 것 같아요. 음. 이런 것도 떨어지면 그냥 여기 놔두면 또 하나 생기더라고요.
하고 여기 있는 애들은 그냥 여기서 좀 더 크게 놔둘게요. 어, 얘들도 여기 조그맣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, 그리고 이제 이렇게 물을 다시 좀 이렇게 주겠습니다. 어, 또 떨어졌다. 이제 여기 생장점이 안 될 것 같아요. 떨어진 거. 됐어. 이제 이렇게 해서, 어, 분갈이를 하고 <laughs> 어, 또 좀 더 키워보겠습니다. 어, 처음, 음, 분갈이 하는 모습을 <laughs> 보여드렸는데 너무 어설프죠? 어, 카메라 밑에서 하려니까 잘 안 되네요. 어, 이건 잘라줘야지. 얘도 왜 이렇게 됐나 모르겠네. 꽃이 달려 있어서 얘는 그냥 둘까? 예, <laughs> 마치겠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